원장님, 방송이나 행사 때문에 머리 할 일이 많아서 많이 손상이 돼 있는데 원장님께서 환골탈태를 해주셨어요.
네. 네.
손상머리 복구하는 그 비결이 있으신 거예요?
네, 저만의 비결이 있죠.
아, 그러셨어요.
네.
아,
모발은 음, 그 염색약과 그리고 파마약 안에 들어있는 알칼리 성분이 모발 속으로 침투를 해서 구멍을 만들어요.
네. 네. 아, 네.
그 구멍으로 수분과 유분이 모두 날아가요.
아, 예.
날아가면서 머리는 계속해서 손상이 돼요.
아.
뚫어진 구멍에다가 다시 유분과 수분, 단백질을 주입을 시켜주면서 적절한 온도로 맞춰서 시술을 합니다.
요즘에 행사할 때도 방송할 때도 너무 자부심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머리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아유, 예, 예.
정말 좋아요.
머리가 안 빠지고 좋더라고요.
이 그림은 보석 십자수입니다. 너무 예쁜 여자 그림이죠. 아름답게 변신해서 갈 수 있는 미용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요. 홀로 사시는 노인들 직접 찾아가 좋은 활동도 하시고 계시는 좋으신 분이시고요. 모발을 새로운 아주 찰랑찰랑거리는 모발로 바꿔주시고 어, 여러 가지 케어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해주시는 금강동의 제이 헤어샵으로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미용실 정말 좋아요. 어깨를 펴봐 움츠리지 말고 고개 들어 저 멀리 바라봐 사랑이 기다리잖아. 사는 건 뭐 있나 훌훌 털어버려. 마음 먹기 달린 거야. 웃어봐 해피하게.